안녕하세요. 오늘 소개드릴 책은 파이썬 머신러닝 판다스 데이터 분석입니다. 어, 오승환 님이 지으셨고요. 저는 이 책을 승환님에게 증정을 받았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 증정 받은 지는 조금 됐습니다. 작년에 제가 이 책을 증정받아서 어, 입문할 때 제가 봤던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파이썬 처음에 사실 데이터를 핸들링하는 게 좀 어려웠어요. 어떻게 엑셀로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쉬운데 실제로 제가 데이터를 바꾸고 채우고 어, 어떤 값을 찾아내고 그런 활동들이 이 pandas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그 pandas로 어떻게 해야 될지 엑셀 차, 그래서 다시 막 엑셀 열고 다시 또 씨에스브이로 저장하고 불러오고 막 그런 작업들을 했거든요. 근데 입문자들이 어떻게 데이터를 불러오고 이제 살펴보고 시각화하고 그리고 어떤 값들을 feature들을 이제 핸들링하는 그런 사전 처리 그리고 데이터 분석, 머신러닝까지 지금 다루, 전반적으로 다루고 있는 책이거든요. 그래서 처음 이렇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어, 이 책은 파이썬을 가르쳐 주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파이썬을 조금은 공부를 하시고 꼭 보셔야 되고요. pandas부터 시작을 하신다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pandas 머신러닝, 아니 파이썬 머신러닝, pandas 데이터 분석, 뭐 딥러닝이라는 단어 빼고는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음, 이 책 목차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파트에서는 이제 pandas에 대한 입문 내용입니다. 그래서 데이터 프레임이 뭐고 시리즈가 뭔지 이제 그런 내용들을 다루고 있고요. 어, 전반적인 그런 연산에 대해서 시리즈 연산과 데이터 프레임 연산에 대해서 다루고 있고, 자, 이제 데이터가 있다고 하면은 우리 그 데이터를 불러와야 되는데요. 어, 씨에스브이나 엑셀이나 JSON 그런 파일들을 불러와서 어떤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저장을 하게 되는데, 예, 그런 일련의 처음과 끝 이것부터 먼저 알려줍니다. 사실 이런 것들도 어, 찾아서 하려고 하면은 어려워요. 처음 입문자들이 보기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이런 내용을 다루는 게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나서 데이터를 어떻게 살펴보는지 예, 기초적인 통계 그런 내용들, describe라고 이렇게 어, method라 그러나요? 함수라 그러나요? 이제 그런 것들 쓰면은 평균과 중앙과 최대와 최소, 표준 편차 그런 것들을 볼 수 있는데 그런 내용과 그리고 데이터를 우리가 EDA 하기 위해서는 시각화를 조금은 다룰 수 있어야 됩니다. 어, 가장 많이 쓰는 게 두 가지인데요. Matplotlib이랑 그리고 seaborn이라는 건데 요 두 가지를 둘 다 이렇게 친절하게 어, 그림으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지도 활용도 이거, 이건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라이브러리도 알려주고 있는데 저는 아직 요거는 적용은 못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게 중요합니다. 사실 어, 이 데이터를 다 handling 하려고 하면 사전 처리를 해야 되는데요. 저는 이게 좀 어렵더라고요. 뭐 결측치를 채우고 중복 처리 제거까지는 쉬운데 음, one-hot encoding이나 뭐 시계열 데이터를 다루는 것들이나 뭐 그런 어, 이제 엑셀로는 사실상 그렇게 어렵지 않은 음, 건데 뭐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사실 pandas로 내가 그런 것들을 다 하려고 하니까 어려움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제가 입문자 때는 사실 엑셀로 다시 불러와서 작업을 하고 다시 CSV 파일을 불러오고 막 그런 식으로 작업을 했는데요. 친절하게 사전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그런 것들과 시계열 데이터에 대한 어, 그런 내용까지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적인 내용이기는 한데 어, 다룰 거는 다 다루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함수 매핑이나 뭐 열 재구성이나 필터링이나 이렇게 데이터 우리가 모델에 넣기 전에 어, 작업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까지 응용까지 지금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시고 계시고요. 그리고 이제 머신러닝 그, 그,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머신러닝까지 데이터 분석해서 간단하게 회귀 분석 그리고 classification 분류죠. 분류와 그리고 군집까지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책 내용 보면은 음, 좋았던 점이 음, 칼라로 이렇게 되어 있어 가지고요. 어, 보기에 굉장히 좋았고 그리고 설명도 친절하게 잘 되어 있고 코드도 공유가 되어 있어서 음, 제, 저 같은 입문자가 보기에 좀 괜찮은 책이지 않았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혹시나 pandas부터 시작을 하신다 그러면은 어, 이 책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